갈리오로 갔어. 내 마음이 이래 갈리오. 아리 갈라고 했는데. 이게 아리, 아리가 너프를 많이 당했어. 너프가 또 당했으면 또 기회야. 사람들이 안 하기 때문에 또 빈집을 또 찾을 수 있거든요. 겹치더라도 금마 또 대가리 깨가지고 내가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무조건 아리 간다. 그걸 보여줘야 돼. 그러니까 아리 그 고르고, 아, 임마 아리에 집착이 있는 새끼다. 어? 이 집착이 있는 또라이다. 무조건 아리로 끝장 봐야 되겠. 이모티콘 이것도 아리로 바꿔주고, 아리의 도란 새끼다. 거의 아리돌이다. 어? 아리마는 대가리 깨져도 무조건 아리 하는 놈이다. 와, 전략가도 아리에, 프로필도 아리에, 완전 아리까리네. 라면서 바로 시작하면 됩니다, 형님들. 그러면 내가 시작하자마자, 아, 임마가 상대방이 여, 일곱 명이 내 제외하고 일곱 명이, 아, 임마는 무조건 아리 할 거니까, 아, 니 해라 아리, 내가 다른 거 할게. 니는 막 한 삼, 사 등 해라. 어? 내 일, 이 등 할 테니까. 이런 또, 어? 아리까리하게 만든단 말이죠. 네, 저는 한 삼, 사 등 목표로 너프를 당했기 때문에 삼, 사 등 목표로 하는 거를 우선시합니다. 일, 이 등은 욕심내면 안 돼. 왜냐면 아리가 너프를 당했기 때문에. 이 얘기 지금 몇 번 하더라? 아리까리하네. 버그 형님들 아, 있는 거 아십니까? 여기 칠, 삼, 이, 일 할 때 빡 팔아야 돼. 이거, 이거 완전 진짜 빨리. 자, 팝니다. 팔아. 있잖아. 방금 있다가 약간 영 점 영삼 초 거의 우사인 볼트 백 미터 그 근사치로, 어? 놓쳤어요. 근데 이제 잘하면은 형님들 아마 할 수 있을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시계 태엽 윤활유. 아, 윤활유. 나는 솔직히 그 짜파게티 윤활유도 잘 안 먹어. 제끼고. 호의 임무 갈게요. 애들이 보러 오면 아리의 여신 눈물 박았다. 아리 겹치면 바로 눈물 흘리거든. 어, 절대 안 겹치게 애들이 아마 할 거예요. 머리 좀 덜 깨지게 투구를 장착해야 됩니다. 하나 착용하면 대가리 깨지기 때문에 두 개 정도는 장착해야 돼. 그걸 좀 적응하셔야 돼요, 형님들. 삼 초마다 어, 마늘을 들고 이렇게 연패 메타로 가면 라떼거든요. 좀 이기면서 가야 되는데 거의 뭐 둘리 돼붙다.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두면 형님들, 배치가 알려드렸죠. 이러면 아리가 이쪽 긁으면서 다 긁어버린다고. 어? 뭔 말인지 알겠지? 배치가 이런 식으로 하면 일자로 나오기 때문에 아리 구슬이 그냥 다 막아버려요. 어, 이게 배치 차이. 인정? 이런 식으로 약간, 어? 싹, 싹, 싸무스하게 딱 하면은 한 마리 잡을 거. 두 마리, 세 마리. 임마 뭔데? 란델이 이 새끼가 따로 왔구나. 어쩐지 안 나오더라.
좀 피하시는 게 어때요?
거의 뭐 꼴등 할 것 같은데 이번 판. 와, 마 다 찍었지.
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지팡이가 하나도 없네. 이렇게 하면서 뒤지는 거 한번 보여주면서 란데리가 아 이마 좀 안심하고 있었어요. 이러면 라뗀다. 아씨, 겹치니까 이래 되죠. 아, 이래 마탱이 가본다. 아, 렙업을 쳤어야 되는데. 이 판 이겨야 된다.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지금 라이즈 가.